말씀 중심적인 믿음. 첫 번째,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표적 신앙을 주의하라. 예전에 한 교회가 금융 다단계로 열 가정 이상 얽힌 적이 있었다. 금융 다단계는 그럴듯한 상호를 붙여 금융회사처럼 위장하고 잠깐 동안 고액의 이자를 제 날짜에 정확히 입금시켜주면서 다단계 방식으로 투자자를 끌어모은다. 그때 잠깐의 고수익에 현혹되어 가진 돈을 다 털어놓고 아는 사람도 끌어들이다가 결국은 패가 망신한다. 결국 그 금융 다단계가 깨지면서 다단계에 얽힌 많은 교우들이 서로를 원망하며 길거리에 나앉았다. 돈으로 교우가 얽히면 그것은 교회에 시한폭탄이 놓인 것과 같고 언젠가 그 폭탄이 터지면서 큰 아픔을 당한다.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 돈을 벌려고 하지 말라. 하나님은 진실하고 순수한 믿음을 원하신다. 교회에서는 교인 간의 돈 거래를 금하고 돈을 많이 버는 길을 알려준다면서 돈 문제로 시험을 끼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순수하게 교회를 잘 섬기고 열심히 살 때 따라오는 돈은 축복의 씨앗이지만 우상처럼 추구해서 편법으로 얻는 돈은 저주의 씨앗이 된다. 돈은 추구하는 것보다 따라오는 것이 되게 하라. 돈도 우상이 될 수 있지만 표적도 우상이 될 수 있다. 사람들은 표적이 나타났다고 하면 벌떼처럼 몰려든다. 불교에서도 불상이 방광했다고 하면 수만 명이 몰리고, 천주교에서도 마리아상이 눈물을 흘렸다고 하면 수만 명이 몰리고, 기독교에서도 사진에 이상한 빛이 나타났다고 하면 수만 명이 몰린다. 얼마나 속이기 쉬운 민족인가. 그래서 한국처럼 자칭 메시아나 이단이 많은 나라도 드물다.
표적을 추구하는 신앙은 위험하다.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르지만 표적도 진실한 성도에게 따라오는 것이 되어야지 추구하는 것이 되면 위험에 노출되기 쉽다. 따라오는 것과 추구하는 것은 차이가 크다. 예수님은 여러 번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고 하셨다. 어느 종교든지 길을 잃고 본질에서 벗어나면 대개 표적에 집착한다. 표적 추구는 영적으로 자기를 과시하려는 야심의 표출로서 돈 추구보다 더 마음이 악하고 음란한 증거일 수 있다. 최근에 들어서 그런 악하고 음란한 믿음이 널리 확산되고 있다. 표적을 따라오는 것이 아닌 우상처럼 추구하는 것으로 삼지 말라. 행동 양식에 대한 분별력도 갖추라. 하나님은 상식을 초월한 분이지 몰상식으로 이끄는 분이 아니다. 몰상식을 신령한 신앙 형태로 오해하지 말라. 일원론과 이원론의 차이. 한 이단 단체는 작은 교회로 몇 가정을 교묘히 파송시켜 충성하는 척하면서 교인의 신임을 얻고 부정적인 여론을 만들어 목사를 쫓아내고 그들 표현대로 하면 교회를 접수한다. 그 접수 작업이 실패하면 동조자와 함께 우르르 나가 교회를 초토화시킨다. 큰 교회에서도 소그룹에 침투해 이삼백 명씩 교인을 빼앗긴 경우도 있었다. 기존 교회를 망가뜨리는 전략과 행동만 봐도 매우 비윤리적이다. 그런 거짓과 몰상식을 사명으로 아는 이원론적인 신앙이 현대 교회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다. 일원론과 이원론이 무엇인가? 일원론이란 만물의 근원이 하나에서 비롯된다는 것이고, 이원론이란 만물의 근원이 둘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기독교와 관련해서 일원론은 모든 것이 유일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믿지만, 이원론은 세상의 악도 하나님으로부터 왔느냐고 하면서 일원론을 부정한다. 이원론에서는 선과 악을 대립 개념으로 보고 더 나아가 하나님과 사탄도 대립 개념으로 본다.
사탄을 하나님과 대립적인 위치에 놓으면 사탄도 하나님과 같은 반열에 놓는 것이기에 하나님은 더 이상 전능하신 분이 아니게 된다. 결국 이원론은 기독교에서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논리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근원이고 전지전능하신 유일한 분이기에 당연히 일원론이 맞지만 현실 속에서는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다. 유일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제한다면 왜 저토록 사탄이 활개치게 놔두고 악을 그대로 두고 보시는가? 더 나아가 이런 질문까지 한다. 왜 하나님은 사탄을 창조했는가? 그처럼 이원론 주창자들은 의문도 많고 불평과 원망도 많다. 겉으로 보면 악의 세력도 크게 성공할 때가 많기에 세상은 선과 악이 대립되는 세상 같다. 그래서 이원론에서는 선과 악을 대립시키고 성과 속을 대립시킨다. 또한 영혼과 육신도 대립 개념으로 보면서 영혼은 선하고 육신은 나쁜 것이라고 단정하고 성도 불결한 것으로 여긴다. 이원론에 빠져들지 말라. 이원론은 겉으로는 그럴듯하지만 교묘하게 하나님을 격하시키는 논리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이 세상에 하나님께 맞설 것은 없다. 사탄도 하나님이 잠시 활동하도록 허락한 것이지 하나님과 대등한 존재가 아니다. 악도 잠시 허락된 것이지 일원론에서는 선의 최종 승리를 믿는다. 또한 일원론에서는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을 반대 개념으로 이해하지 않고 진짜 성스러운 것은 세속적인 것도 무조건 배척하지 않는다. 일원론에서는 성적인 의미의 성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믿기에 순리대로 사용된다면 성을 정죄하지 않는다. 어떤 목사는 주일을 성스럽게 준비하겠다고 토요일에 사모와 따로 잔다. 언뜻 보면 신령한 것 같지만 그것은 이원론 사상을 따르는 바리새인의 행동이 될 수 있다.
기독교는 일원론 종교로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고 믿는 유일신교다. 하나님이 두 분 있다면 철학적으로나 논리적인 모순이 생기고 이미 그것은 두 분 다 전능하지 않다는 말이기에 전능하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어야 한다. 왜 삼위일체 사상을 기독교에서 중시하는가? 성부, 성자, 성령님이 다른 인격을 가진 세 분의 하나님이라면 세 분 모두 전능하신 하나님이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라고 하신 것은 구원의 유일한 길이란 뜻이지 하나의 길이란 뜻이 아니다. 그 말씀은 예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란 말씀이다. 결국 누군가가 스스로 메시아인 것처럼 행세하려면 일 차적으로는 일원론을 부인하고 이 차적으로는 삼위일체 사상을 깨뜨려야 한다. 실제로 교회 역사상 스스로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이단들은 대개 삼위일체를 부인하며 등장했다. 물론 삼위일체에 의문을 품는 사람이 다 자신을 메시아라고 주장하지는 않지만 자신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은 삼위일체부터 부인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의 일원론 사상과 삼위일체 사상은 생각 이상으로 중요하다. 하나님과 대립할 수 있는 존재는 하나도 없다. 영혼은 하나님이 만들고 육신은 사탄이 만든 것이 아니다. 이원론 사상에 물든 영지주의자의 주장처럼 영혼은 선하고 육신은 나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영혼과 육신을 다 만드셨다. 사람은 부활할 때 영혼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도 부활하기에 예수님이 몸으로 부활했다는 사실이 그토록 중요한 것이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영적인 과시와 자랑을 좋아해서 이원론 사상을 선호한다. 성과 속을 확실히 구분할 때 더 성스럽게 느끼는 본능에 영합해 이원론 사상을 정립시킨 존재가 플라톤이다. 플라톤의 이원론은 당시 그리스 지식인을 열광시켰지만 기독교 진리와는 거리가 먼 사상이다. 기독교는 일원론의 유일신교다.
하나님은 육체와 성도 만드셨다. 성과 속을 너무 구분하지 말고 세상 속에서 빛을 비추는 삶을 살라. 성과 속을 지나치게 따지는 태도는 겉으로는 가장 신앙적인 태도 같지만 실제로는 가장 불신앙적인 태도가 될 수 있다. 후편에 계속됩니다.